예수님은 늘 경계에 서 계신 분이었습니다. 새로운 포도주와 낡은 오래된 포도주, 그 경계에서 무엇을 하셨습니까? 낡은 부대를, 그 포도주 부대를 바꾸시는 분이었습니다. 뭔가를 계속 경계에서 허무시는 분이에요. 우리도 늘 경계에 있습니다. 내가 붙들고 있는 것과 내가 버리고 내려놔야 될 것들, 그 경계에 서 있습니다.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과 다른 것은 뭐예요? 예수님은 그 경계선을 부단히 옮기고 허물고 계시는데, 그래서 새롭게 세우시는데, 우리는 그 경계선에서 어떻게 합니까? 늘 우물쭈물하고 어찌할 바를 모르면서 이래도 될까요? 저래도 될까요? 그렇게 살고 있다는 겁니다. 이스라엘 사람들은요, 유대 사람들은요, 사마리아 사람들을 그 자신들의 경계 밖으로 밀어내버렸습니다. 부정한 사람이라고 낙인 찍었습니다. 그리고 갈릴리 사람들도 자신들의 그 벽 뒤로 밀어내었습니다. 뜨내기들이 사는 곳이라고 하면서 갈릴리 나사렛에서 무슨 선한 것이, 메시아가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, 그렇게 하면서 선을 긋고 너희들 이 선 넘어올 생각도 하지 마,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. 그들은 또한 나병 환자들을 그 격리의 벽 뒤쪽으로 밀어내고 차별하면서 살았습니다. 근데 예수님은 지금 그 모든 경계가 만나는 길을 걷고 계신 거예요. 사마리아와의 경계, 갈릴리와의 경계, 나병 환자들과의 경계, 거기를 일부러 걸어가고 계신 거예요. 그렇게 그 길을 걸으시면서 그 경계선, 경계의 벽을 하나하나 허무십니다. 그래서 낡은 부대를 새 부대로 바꾸고 계신 거예요. 여러분, 우리 인생 어떻게 살고 있습니까? 우리 신앙생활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? 이 사회에 여러 가지 있는, 나에게 있는 경계선을 피해서 갑니까? 아니면 그 경계선 그냥 따라만 가고 있습니까? 아니면 예수님처럼 그 경계선 허물면서 가고 있습니까?